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와린이 분들을 위한 용군단 열 가지 팁이라는 어, 주제로 어, 간단하게 어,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총 열 가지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 서른네 칸 가방 얻기거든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맵은 어, 깨어난 해안이고요. 제가 그 맵을 확대한 부분인데 여기 용심장 전초기지라는 곳, 화살표 방향 보이시죠? 이쪽으로 가시면 요렇게 어, 여기 용 석상이 있고 용 문양이 있고 요렇게 폭포가 있어요. 여기 일 단, 이 단, 요 이 단 쪽으로 쭉 날아가시면 이 폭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폭포 안으로 들어가시면 요런, 어, 요런 상자가 있고요. 상자, 요 상자를 열면 이 안개의 배낭이라는 어, 서른네 칸짜리 가방 획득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 첫 번째 팁이고, 자, 두 번째는 자, 머리 마부입니다. 머리 마부. 혹시나 최근에 복귀하신 분들은 이제 머리 마부가 뭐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이제 머리 마부를 바를 수 있는 템 이름은 백열의 정수고요. 이건 아미드랏실, 아미드랏실 레이드 가시면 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어요. 물론 공격대 찾기도 가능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레이드 일 렘인 옹이뿌리 잡으면, 음, 옹이뿌리 잡으면 퀘스트 템을 주고요. 조금 기다리면 이제 뒤에 있던 엔피씨가 뛰어와요. 그래서 그 엔피씨한테 퀘스트를 완료하면 그 다음 퀘스트인 꿈의 힘 퀘스트 받으면 돼요. 받으시면 이기라 잡고 라로다르 잡고 스몰데론 잡고 틴드랄 잡고 그 다음에 각 네임드마다 일정 확률로 이 메아리 치는 찰나 아, 라는 퀘스트템을 드랍을 하거든요. 그리고 오십 개 모아서 나중에 다시 이 처음에 준 이 엔피씨한테 가면 이 백열의 정수를 획득 가능합니다. 그래서 머리 마부도 꼭 챙기시고요. 자, 그 다음 도핑 관련인데 제가 아마 용군단 시즌 투, 어, 시즌 투, 이 시즌 때 아마 도핑 관련 영상을 한번 올렸는데, 어, 그냥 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머리는 요거 백열의 정수 요거 하시면 되고, 자, 목걸이는 이제 보험을 총 세 개의 보험을 뚫을 수 있어요. 이 보험을 뚫을 수 있는 아이템 이름은 다층식 메달 장식. 여기 경매장에서 자, 다, 다층식이라고 치면, 음, 다층식이라고 치면 요렇게 삼성짜리, 어, 다층식 메달 장식 요거 세 개 사셔서 목걸이에 바르시면 지금, 지금 저처럼 요렇게 보험이 세 개 되어 있죠. 어, 세 개 이렇게 보석을 세 개 바를 수 있습니다. 참고, 참고로 보석 같은 경우도 여기 보석 누르시면 본인이 원하시는 거 치명타, 뭐 가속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다층식 메달, 네, 세 개 사셔서 보험을 세 개 뚫으시면 되고요. 네, 등은 보통 능란의 강약 회피, 요 강약 회피 백이십오 증가, 이건 삼성 기준. 보통 강약 회피 요거 하시면 돼요. 참고로 요거도 아이템 강화에 가시면, 아이템 강화에 가시면 목 금방 뭐 어깨는 뭐 상관, 어깨는 아니고 등, 등 보시면 이렇게 있어요. 보통 강약 회피 이렇게 가슴도 손목도 허리도 이렇게 하나씩 이 아이템 강화, 어, 강화 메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자, 가슴은 보통 깨어나는 능력치 보통 요거 하죠. 그 다음에 손목 같은 경우도 강력 회피, 이거 지금 세기 기준이에요. 허리 같은 경우는 암흑의 잼새띠라고 체력이 백육, 아이템 강화에 허리를 누르면 암흑의 허리 잼새띠 삼성짜리 요거, 요거 체력 백육 증가시키거든요. 그래서 요거도 사셔서 허리에 바르시면 돼요. 그럼 체력이 증가. 그 다음에 다리는 본인, 본인 직업에 맞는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다리도 보시면 이렇게 뭐 서리 마법 실탈에 뭐, 어, 방어구 강화 도구 쭉쭉 있는데 여기도 읽어보시고, 어, 본인 딜인, 본인이 딜인지 탱인지 힐인지 확인하시고 맞는 다리 마부, 마부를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가락. 자, 손가락도 여기 손가락 클릭하시면 쭉 뜨죠. 치명타, 특화, 가속, 유연. 본인이 부족한 스탯으로 마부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직업, 주요 본인 직업이 요즘 상위권에 있는 분들이 어떤 마부를 하, 하고 있는지 확인한 이후에 결정하시면 돼요. 보통 이제 궤도의 헌신, 성기사 같은, 신기 같은 경우는 궤도의 헌신을 하는데, 어, 뭐, 뭐 진기 같은 경우는 실바람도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요 보시고 무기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클릭하시면 쭉 있거든요. 보시고 본인이 원하시는 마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든 게 아이템 강화라는 메뉴에 하나씩 클릭하시면 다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물약이에요. 물약. 물약 같은 경우는 보통 두 개를 쓸 겁니다. 하나는 충격적인 폭로의 물약, 요거는 삼십 초 동안 오 초마다 주위 적한테 강댐을 주는 거고요. 궁극의 힘의 전기 물약, 요거는 삼십 초 동안 주 능력치 팔백팔십육 줌, 음, 저는 삼성 기준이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충격적인 폭로 물약은 경화 때, 궁극의 힘의 전기 물약은 폭군 때 그렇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약병인데요. 이제 보통 이전에는 영약이라 불렸잖아. 약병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두, 두 가지를 씁니다. 아마 다른 분들, 다른 직업분들도 거의 두 가지 쓰실 거예요. 하나는 타락한 분노에 얼어붙은 약병, 이건 치명타 증가 대신 백, 십오 초 동안 백댐 있어요. 그 다음에 미온한 유연성의 약병, 이건 유연성 증가시켜주는 거. 그래서 정말 고단일 때는 보통 요것도 많이 쓰, 많이 쓰, 쓰는데 또 딜 때문이더라도 요것도 많이 쓰는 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요 두 개 정도 준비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여섯 번째는 아미드라실인데요. 아마 제가 이거 이제 뭐 용군단 뭐 칠 주차, 팔 주차 하면서 그 리뷰하면서 포탈 관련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아미드랏실 지역에 대장정을 하셨으면 여기 발드라켄에 지금 마우스 커서가 있는 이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포탈이 있어요. 근데 대장정을 안 하셨으면 이 오나라 평야 옆에 있는 에메랄드, 에메랄드의 꿈으로 직접 날아, 직접 날아가셔야 되고, 이쪽으로 가시면 이런 포탈 모양, 이 포탈 안으로 들어가시면 어, 아미드랏실 지역이 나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 이제 마우스 커서 애드온인데요. 어, 이제 나이가 자꾸 들면 눈이 침침하고 본인 마우스가 어디 있는지 몰라. <laughs> 그래서 네, 그거를 이제, 어, 방지해주는 애드온이죠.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마우스 커서 이렇게 움직이면 요렇게 잔상이 남잖아요. 요게 이제 커서 트레일러라는 애드온입니다. 애드온. 그래서 마우스 커서가 어디 있는지 쉽게 확인 가능하겠죠. 요거는 이제 와우업에 가셔서 커서 트레일 이거 검색하시면, 커서 트레일 검색하시면, 검색하시고 이거 설치하시면 저같이 이렇게 마우스 커서에 잔상이 생기는 요런 효과를 음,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 여덟 번째, 우리가 보통 이제 마우스 오버라는 얘기 많이 쓰죠. 보통 우리가 이제 힐을 하면 이렇게 프레임을, 어, 예를 들어 이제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프레임을 찍고 클릭을 하고 힐을 해야 저한테 힐을 들어가는데, 이제 마우스 오버, 마우스 오버라는 거는 제 프레임을 클릭을 안 하고 그냥 마우스 커서만 갖다 대고 힐을 해도 저한테 힐이 들어가는 그런 역할인데, 이전에는 이거 전부 다 매크로, 매크로를 써서, 어, 매크로를 써서 전부 다 등록을 했었는데, 와우 기본 기능에 마우스, 마우스를 올려 시전한다라는 기본 기능이 있어요. 이걸 체크를 하면 굳이 마우스 오버 매크로를 안 만, 안 만드시더, 안 만들어도, 네, 마우스 오버처럼, 음, 그냥 마우스 커서만 프레임에 갖다 놓고 클릭 안 하고 힐을 해도 자기한테 힐이 들어갑니다. 요거는, 어, 설정, 이에스씨 버튼 누르면 설정 뜨고 게임 플레이의 전투에 그 마우스 올려 시전 요거 체크하시면 돼요. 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보통 우리가 이제 쐐기 가면 이제 증강의 룬, 증강의 룬을 먹잖아요. 요게 이제 지금 현재 경매장에 파는 용의 증강의 룬인데, 지금은 오백 골 하지만 이전에는 거의 막 사천 골 넘었었거든요. 근데 여기 아미드랏실, 어, 아미드라실에서 이 꿈결 속 증강의 룬, 룬이라는 걸 팔아요. 십만 골에. 음, 이게 아마 영예가 십팔, 십팔 영예를 달성을 해야 살 수 있는, 음, 이제 요거는 무한대죠. 지금 경매장에 파는 룬은 한 번 쓰면 그냥 이렇게 소모되는 룬인데, 요거는 이제 무한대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시간 되시면, 어, 아미드랏실 영예 십팔, 어, 꼭 달성하셔서 요 룬 하나 장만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내부 전쟁 나중에 다음 확장팩 렙업 할 때나 혹은 다음 확장팩 처음에, 처음에 영웅 던전이라든지 뭐, 어, 세, 신화 쐐기라든지 갈 때 아마 요거 초반에 조금 쓸 거거든요, 룬을. 그래서 뭐 대장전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 주간 퀘스트 통해서 꼭 영예에 올리셔서 좀 비싸 보이지만 하나 정도는 장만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근데 또 생각해보면 요즘 경매장이 워낙 싸서 <laughs> 어, 어쨌든 요 룬은 무한 룬 한 번 써도 그 다음에 또 쓸 수 있어요. 음, 하지만 요 경매장에 파는 건 한 번 쓰면 이제 끝나죠. 자, 마지막 열 번째, 어, 우리가 이렇게 용을 타면, 우리가 용조련술이 가능한 용을 타면 요렇게 이제 버블이 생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막상 이렇게 하늘을 날다 보면 이 버블이 부족할 때가 있어. 그쵸? 어, 부족할 때가 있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용조련술 문양을 먹고 스킬을 배우는 것 중에서 이 활력의 재기라는 스킬이 있어요. 이 활력의 재기를 단축키에 설정을 해놔야 되거든요. 이게 뭐냐면 이 활력을 다 쓰면, 이 활력을 다 쓰잖아요. 어, 이렇게 지금 없어졌죠. 근데 이 활력의 재기, 이거 스킬 쓰면 생겨요. 어, 이렇게 이렇게 총 세 번 가능하고요. 총 세 번 가능하고 일 회, 일 회 충전하는데 삼 분의 시간이 걸립니다. 삼 분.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멀리 날아가셨을 때 이런 버블이 부족할 때 이 용조련술, 이 활력의 제, 재기의 바람이라는 스킬을 요, 요 단축키 창에 미리, 미리 세팅을 해 놓으시고 어, 한번 눌러볼게요. 그죠? 이렇게 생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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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제가 오늘은, 어, 간단하게 와린이 분들을 위해서 한 열 가지 정도의 팁 관련돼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봤는데 이, 이거 이외에는 어, 뭐 딱히 공유할 게 없, 어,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혹시나 뭐 더 좋은, 음, 정보나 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저도 한번, 어, 음, 저도 한번 참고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용군단, 음, 와린이를 위한 용군단 열 가지 팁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